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취소의 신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저번 시간에 경기도 용인시에서 시행되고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 신축 사업에서 무효인 서류를 이용해 계약 체결을 유도한 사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의뢰인을 위해서 소송을 제기해드렸고 이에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살펴볼 현장은 용인남곡 동원베네스트 헤센시티입니다. 용인남곡 동원베네스트 헤센시티는 양지지역 산업연계협력단이 추진하는 민간임대 아파트 신축 사업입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남곡리 사백사십팔 다시 삼 번지 일대에 들어설 민간임대 아파트죠. 이 현장의 시행사는 제이헤센이고 자금관리 신탁사는 무궁화 신탁입니다. 비법인 사단인 협력단이라는 단체가 회원들로부터 받은 회원 분담금 등은 사업을 위해 사용되는 자금입니다. 따라서 회원들이 납부한 분담금은 협력단의 구성원인 회원들이 집합체로서 소유하는 총유물에 해당하죠. 그런데 사업이 중단될 경우에 협력단이 분담금 등을 전액 반환하는 것을 약속하는 행위는 단순한 채무부담 행위가 아니라 총유물인 조합원 분담금 자체의 감소를 발생시키는 처분 행위이자 그 감소분만큼 잔존 회원들에게 부담을 지우는 행위에 해당합니다. 법원은 위와 같은 사정을 인정하고 양지지역 산업연계협력단이 사업이 무산될 경우 출자금 전액을 환불해준다고 약정한 행위가 무효에 해당한다고 보았습니다. 즉 증서 자체가 무효의 서류라고 판단한 것이죠. 결국 판결문에서도 무효인 서류를 통해 계약을 체결하였다는 사실이 인정되었고 분담금을 돌려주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판결문을 보겠습니다. 따라서 피고 협력단이 원고와 이 사건 안심보장 약정에 관하여 원고와 유효한 약정을 체결하기 위해서는 피고 협력단의 정관에서 정한 바가 있으면 그에 따르고 정관에서 정한 내용이 없으면 총회의 결의를 거쳐야 한다. 그런데 피고 협력단의 정관에는 이 사건 안심보장 약정 또는 총유물의 처분 행위에 관하여 다른 규정이 없고 이 사건 가입계약 체결 당시 이 사건 안심보장 약정에 관하여 피고 협력단의 총회 결의를 거치지 않은 사실은 당사자 사이에 다툼이 없다. 따라서 피고 협력단이 한 이 사건 안심보장 약정은 효력이 없다. 이 사건 가입계약이 무효이므로 피고 협력단은 원고에게 이 사건 출자금을 반환하여야 한다. 계약 체결 당시에 안심보장증서나 안심확약서를 교부받으셨던 분들은 계약 취소가 가능하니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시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